카사바나나 수꽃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. 호박꽃 비슷하기도 하고 이제 암꽃이 피면은 열매를 달고 나오기 때문에 10월 달에 충분히 먹을 수가 있는데 빨리빨리 나와야 하겠습니다. 또 어디 나온 데 없나? 수꽃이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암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. 이것은 뭐냐? 이것은 동과죠? 동과꽃하고도 비슷하죠? 동과꽃은 많이 피는데 카사바나나는 좀 느립니다. 지금 수꽃이 피려고 자리 잡은 곳은 많은데 어제 수꽃이 하나 살짝 폈죠? 암꽃도 피면은 열매가 달리게 됩니다. 머리를 들어봐라. 이쁘죠? 카사바나나 수꽃입니다. 여기도 이제 곧 터질 것 같은데 빨리빨리 터져라.